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옵티미즘 코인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, 언제 어떻게 오를지, 그리고 또 세력 정보까지 함께 두 가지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, 좋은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옵티미즘 코인 같은 경우에 비교적 최근에 상장이 됐습니다. 그래서 상장 이후에 하락해주다가 다시금 올라와 준 모습인데요. 보면 저항 없이 쭉 올라와 주기만 했죠. 저항이 딱히 안 받았습니다, 아직. 그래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래도 지금 아직 요 상장 빔 때 물려 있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올라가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 위해서 저희가 요 세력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지금 코인판 자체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세력들이 올려줘야 저희도 같이 올라갈 수 있고 유의미한 상승이 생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세력들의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이 옵티미즘 코인이라는 거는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조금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글로벌 세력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이 펌핑을 시켜줄 때 옆에서 올라타서 같이 수익 보고 나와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전에 리플 영상부터 시작해서 세력들 거래 매뉴얼이랑 포트폴리오 일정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. 아직까지 고맙다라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흘러가주고 있어요. 지금 저점 찍고 다시금 물량을 모아나가면서 한 차례 더 펌핑을 해줄 준비 중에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세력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최소 5배에서 10배 정도까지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할 게 아니라 이 세력 펌핑이 같이 올라타서 같이 수익을 좀 보시라고 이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옵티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 자료가 발송이 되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게 되면 그때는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, 올라타기 전에 연락을 주셔야 여기에 언제 올라타는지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 마지막 페이지쯤에 여기에 세력들이 펌핑을 언제 할지, 매수 매도가 이런 것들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대응을 하시기가 굉장히 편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은 움직여주고 있고 실제로 제가 차트랑 1대1로 비교를 마치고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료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무료로 100%로 배포를 할 예정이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거를 많은 분들한테 뿌리게 되면 이게 또 시장에 영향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10분한테만 선착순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영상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5초만 시간 내주시고 요거 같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